매일그대와 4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에 연인들 13번째 연인 칵테일사랑 제3화.
강의하기 싫다. 걔 다시 안 봤으면 좋겠다. 첫 수업을 마치고 내내 이런 마음이었다. 하지만 희망사항일 뿐 난 다음 주, 그 다음 주에도 학교에 나가야 했고 문제의 그녀가 빤히 쳐다보는 걸 견디며 수업해야 했다. 박현우 안 왔어요? <clears throat> 서윤이,
네.
넌 어떻게도 결석도 안 하냐? 안 어울리게 성실하다. 목소리는 또 왜 저렇게 큰데? 왜 저렇게 생글거리면서 쳐다보는데? 신경을 쓰기 시작하니 모든 게 다 불편했다. 자, <clears throat> 그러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
교수님.
서윤이 학생, 수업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질문은 끝나고 하세요.
아니요. 지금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뭔데 그래요?
수업이 너무 딱딱해요.
뭐요?
교수님이 너무 진도만 나가시니까 재미없고 지루해요.
서윤이 학생, 그건요.
왜 상담 심리학에도 나오잖아요. 라포 형성이라고. 교수님이랑 저희랑 친해져야 수업 분위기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?
늘 이런 식이다. 저 문제적 인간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서고 다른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가담하며 수업은 엉망이 된다. 요즘 애들 당돌하단 얘긴 많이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 몰랐네. 안 그래도 나 내향성 높은 사람이라 강의하기 쉽지 않은데 쟤는 왜 번번이 나서서 날 방해하는 거지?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수업을 마치고 문제적 인간을 따로 불렀다. 자, 아이스 초코 시럽 많이?
헐, 교수님 매너 완전 취저.
에? 뭐라고요? 아, 아니에요. 그건 됐고, 혹시 그 치료비가 부족했나?
아니요?
아니면 뭐 정신적인 보상이라도 따로 받고 싶어요?
아니요?
아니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?
<laughs> 아니요?
아니면 넌 왜 이렇게 날 괴롭히냐? 이 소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걸 꾹 참았다.
<laughs> 교수님, 왜 궁예지라고 그러세요?
궁예질? 저건 또 뭔 소리야? 야, 말을 좀 알아듣게 해줄래? 제발.
맛이가 좋은데.
아, 참나. 밥 얻어먹고 싶었으면 진작 얘기를 하지. 왜 그렇게 까칠하게 굴었어요?
까칠하게 군 거 아닌데?
실은 내가 약간의 무대 공포증이랄까? 주목 공포증이랄까? 사람들 앞에 서면 긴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솔까 알고 있었어요. 딱 봐도 그래 보이거든요.
솔까?
솔직히 까놓고 말한다고요.
아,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그런데 윤희 학생이 엉뚱한 질문하고 놀자고 우기면 내가 더 긴장되고 또 곤란해요.
제가 교수님 괴롭히려고 일부러 그런다고 생각하셨어요?
보상이 부족해서 저런다 싶었지. 밥도 샀으니까 이제 그러지 말아요. 부탁이야.
괴롭힌 거 아닌데?
그래, 그래. 나쁜 의도는 아니었을 거야. 나도.
저 교수님한테 관심 있어요.
뭐? 뭐라고? 방금 내가 무슨 말을 들은 거지? 신조어는 분명 아닌 것 같은데 왜 못 알아듣겠지? 설마 쟤가 지금 나 좋아한다고 말한 거야? 헐.